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이동호 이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제 피엠 오피스 시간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지금 계속 이 비즈니스 아카데미 시간에 피엠 오피스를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직까지 강의를 하고 있는데도 항상 저희 쪽 이제 콜센터든 일 대일 문의들, 많은 분들이 제일 기본적인 뭐 수당이라던가 뭐 돈에 대한 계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을 아직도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고 계셔서 다시 한번 제가 이번 시간에도 역시나 이제 피엠 오피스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더욱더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다음 달에 아시아 태평양 Congress, 에이펙 Congress가 진행이 되는데, 저희가 이때도 역시나 지금 보시는 피엠티비를 통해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근데 이제 그때와 지금 다른 점이 하나가 있다 그러면은, 지금은 저희가 피엠티비를 그냥 깔기만 하면은 누구나 시청이 가능하지만, 이제 다음 달에 볼 수 있는 피엠티비 같은 경우에는 티켓을 구매를 하시고 거기에 이 피엠 오피스를 로그인을 할 수 있는 계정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시 한번 피엠 오피스를 로그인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을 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피엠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한국 홈페이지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접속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피엠아이 소식지에 보시는 이 십자가 표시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공지사항 페이지로 넘어가시는데, 여기 맨 위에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피엠 오피스 접속 방법 안내라는 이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피엠 오피스 접속을 방법을 할 수 있는 안내 페이지가 있고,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아주 자세하게 피엠 오피스를 등록을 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딱 한 번만 설정을 하고 나면은 이제 앞으로는 설정하셨던 이 팀 파트너 번호와 비밀번호로 접속이 가능하니까 한 번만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은 앞으로 쭉 볼 수 있는 피엠 오피스 독일 전산을 이제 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제 피엠 오피스를 등록을 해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제일 처음에 보시는 페이지와 같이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왼편에 보이시는 여기 이 칸과 요 밑에 보이시는 개인 매출 고객, 요 두 가지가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첫 번째 보이시는 요 반달 모양의 요 부분이 첫 번째 위에 있는 이 영 퍼센트 써져 있는 요 부분이 이제 내가 check assurance, 우리 이제 매니저 유지 자격 조건이라고 하죠. 요 부분들을 볼 수 있는 퍼센티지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이 밑에 있는 이 반달 모양은 이제 내가 다음 직급을 가기 위한 퍼센티지라고 볼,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부분은 내가 한 매출 포인트와 그리고 저희는 매니저를 유지를 자격, 그러니까 씨에이 자격을 유지할 때 본인 육백 포인트를 제외하고 또는 그룹 매출을 포함한 천 포인트라는 그 자격 조건이 있는데 그것도 여기에서나 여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룹 매출 그리고 육 세대 매출과 산하 전체 포인트를 볼 수 있는 화면이 이렇게 간략하게 보여질 수가 있고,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상세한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여기 지금 보시는 화면 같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아까 보셨던 화면처럼 여기 맨 처음 왼쪽 위에 보시게 되면은 아까와 똑같은 내가 이제 check assurance를 통과를 했는지 못했는지 이 부분에 대한 표시가 이렇게 화면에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같은 경우에는 아직 내가 자격 조건이 말 그대로 하나도 충족이 되지 않았을 때 이렇게 영 퍼센트로 나오게 되고, 내가 만약에 이제 auto ship이 돌아가던가 개인 구매가 있을 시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check assurance를 통과하기 위한 삼백구십칠 포인트가 부족합니다 라고 이렇게 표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내가 달성하기에는 삼십사 퍼센트 지금 달성을 했고, 그리고 이 밑에 보시게 되면은 에스엠 달성까지 팔십삼 퍼센트라는 퍼센티지가 나오고, 그 옆에는 check assurance를 통과를 하면은 에스엠 수당을 수령하게 됩니다 라고 이렇게 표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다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내가 백 퍼센트가 됐을 때에는 check assurance를 통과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통과를 했다는 표시가 나오고, 그 밑에는 브이피 직급까지 팔십삼 퍼센트를 도달했다고 나오면서 부족한 에 대한 설명이 여기 오른쪽에 브이피 직급 달성을 위해 에스엠 두 명이 필요합니다 라고 여기 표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이 글만 보더라도 브이피 직급에 대한 이만 오천 포인트는 이미 달성을 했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브이피 직급을 가기 위해서는 세 레그에서 에스엠 세 명이 나와야 되는데 한 레그에만 에스엠이 있고 아직 두 레그에는 에스엠이 나온 직급자가 없다라는 걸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됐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auto ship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이 auto ship 정보를 보시게 되면은 앞에 백삼 포인트, 우리 auto ship은 백삼 포인트로 이제 저-, 포인트가 정해져 있죠. 그리고 이 가로 안에 있는 숫자 오는 우리는 auto ship이 삼 개월 유지 자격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매달 매달 언제 오 일, 십오 일, 이십오 일 중에 어느 날짜를 설정을 했는지에 대한 일수 표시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auto ship에 대한 표기가 보시면은 녹색, 에 대한 설명이 여기 오른쪽에 브이피 직급 달성을 위해 에스엠 두 명이 필요합니다 라고 여기 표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이 글만 보더라도 브이피 직급에 대한 이만 오천 포인트는 이미 달성을 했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브이피 직급을 가기 위해서는 세 레그에서 에스엠 세 명이 나와야 되는데 한 레그에만 에스엠이 있고 아직 두 레그에는 에스엠이 나온 직급자가 없다라는 걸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됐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auto ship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이 auto ship 정보를 보시게 되면은 앞에 백삼 포인트, 우리 auto ship은 백삼 포인트로 이제 저-, 포인트가 정해져 있죠. 그리고 이 가로 안에 있는 숫자 오는 우리는 auto ship이 삼 개월 유지 자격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매달 매달 언제 오 일, 십오 일, 이십오 일 중에 어느 날짜를 설정을 했는지에 대한 일수 표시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auto ship에 대한 표기가 보시면은 녹색, 살구색, 그 다음에 흰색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파란색으로 됐을 때는 auto ship이 정상적으로 가동이 됐을 때 이렇게 녹색으로 나오게 되고, 이 밑에 보이시는 이 약간 살구색으로 보이는 요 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삼이지만 이십오, 그리고 색깔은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아직 auto ship이 신청은 되어 있지만 결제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마지막 이렇게 흰색으로 나온 이 표시 같은 경우에는 이분은 auto ship을 신청하지 않은 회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세 가지 정보를 이렇게 요 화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내 개인 구매 포인트와 전체 포인트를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맨 위에 보시게 되면 개인 포인트. 이 개인 포인트는 말 그대로 내가 내 아이디로 구매한 포인트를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그룹 포인트라고 있습니다. 그룹 포인트. 저희가 아까 전에 앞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저희가 이 씨에이, Check Assurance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본인 구매 육백 포인트 또는 내가 auto ship을 하고 있으면서 네, 내가 직접 추천한 회원이 auto ship을 다섯 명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매니저 그룹을 제외한 천 포인트, 그 천 포인트가 여기 그룹 포인트로 표기가 됩니다. 저희 한국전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 그대로 전체 포인트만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룹 포인트라던가 육 세대 포인트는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어, 네, 매니저 그룹을 제외한 그룹 포인트가 얼마인가 확인을 할 때에는 여기 요 화면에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룹 포인트 천육십오 포인트. 그러면 저는 본인 육백 포인트를 유지를 못하더라도 이 그룹 포인트로 천 포인트가 넘었기 때문에 역시나 Check Assurance 씨에이 조건을 달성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육 세대 포인트와 산하 전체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벌써 육 세 산하 전체 포인트로는 오만 백구십팔 포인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 산하 전체 포인트는 말 그대로 세대 구분 없이 나 내 포인트부터 해가지고 뭐 십 대든 이십 대든 산하 전체 모든 회원들에 대한 포인트고, 위에 육 세대 포인트는 이제 저희가 직급을 가기 위하거나 아니면 수당, 육 세대 후원 수당을 받기 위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약 천 포인트 정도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지금 이렇게 독일 전산을 볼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우리 한국 전산에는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산하 전체 포인트만 보이게 돼요. 그러면 저는 이미 가정하에 저는 지금 이 오만 포인트를 달성을 했고, 그리고 세 개의 레그에서 엠엠, 마케팅 매니저가 있다고 이미 나왔어요. 어, 그러면 저는 이제 이번 달에 이브이피를 달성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저는 육 세대에서 천 포인트가 이미 벗어난 포인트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마감이 끝나고 나면은 이브이피 직급이 아닌 천 포인트가 부족을 해서 브이피 직급으로 마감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한국전사는 그냥 말 그대로 주문과 그냥 조직도를 볼 수 있는 좀 회원분들이 좀 편하게 주문이나 조직도를 볼 수 있는 그냥 그런 화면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적 부분이라던가 마감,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필요한 조건들에 대해서는 지금 이 독일 전산을 보면서 항상 이렇게 내, 나에 대한 그 필요한 부분을 달성을 했는지 못했는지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내가 현재 레그별로 필요한 직급자 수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브이피는 현재 한 레그가 나와 있고 아이엠엠, 엠엠이 한 레그씩 되어 있고, 그리고 에스엠이 지금 세 레그, 그리고 매니저가 네 레그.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이브이피를 가기 위해서는 육 세대 안에서 약 천 포인트 정도를 더 나와야 되면서 지금 엠엠이 한 레그밖에 없으니까 두 개 레그에서 더 엠엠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저는 이번 달에 이브이피 직급으로 마감을 할 수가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 한국 홈페이지에서도 조직도를 볼 수 있지만 여기 피엠 오피스 상에서도 이렇게 조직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나에 대한 회원번호와 성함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내 퍼스트 라인 직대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보이시는 십자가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분의 산하 회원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이분의 또 산하가 있다. 그럼 또 여기 십자가 표시가 있을 거고, 그 십자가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산하까지 계속 내 전체 회원들에 대한 조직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저는 지금 이번 달에 직급을 가고 있어요. 지피란 직급을 가고 있고 가로 안에 지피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게 되면은 네, 퍼스트 라인에 디씨라는 생소한 지금 표기가 있고 그 밑에 에스엠 그리고 가로 안에 엠엠이라고 있는데, 요걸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요 디씨라고 보이는 요 직급은 사실 저희는 팀 파트너서부터 해가지고 챔피언까지 이렇게 직급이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디씨라는 저희가 표기를 하지 않은 직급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 디씨가 뭐냐라고 하면은 영어로 discount customer라고 해가지고 쉽게 우리나라 말로 설명을 하면은 이분의 추천 회원 활동이 없는 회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디씨, 디씨라고 나와 있는 회원들은 지금 전부 회원 가입만 해놓고 본인이 필요한 제품만 구매를 하시는 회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분이 다시 추천 활동을 하거나 또 다른 활동을 하게 되면은 지금 팀 파트너 또는 그분이 달성을 했던 직급으로 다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제 에스엠 그리고 엠엠이라는 직급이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에스엠은 내가 회원가입을 하고 나서 최고로 달성을 했던 직급이 여기 앞에 표기가 되고, 이 가로 안에 있는 이 엠엠이란 직급은 현재 이번 달에 내가 달성을 하고 있는 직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시월 달 기준으로 저는 지금 여태까지 에스엠이 최고였는데 지금 이번 달에 엠엠이라는 직급을 이제 현재 달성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엠엠으로 이번 달에 마감을 하게 되면은 이제 십일월 달이 되겠죠. 십일월 일일이 되면은 이 피엠 오피스도 초기화가 되는데, 왜냐 일일이 되면 이제 말 그대로 십일월부터 시작이니까 그때 바로 요 앞에 있는 에스엠이 엠엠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요 엠엠으로 바뀌는 시기는 이제 매월 이제 바뀌는 시기는 매월 육 일 또는 칠 일 사이에 이 내가 달성을 했던 최고 직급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티피라고 해서 밑줄이 쫙 가 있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요. 요 분들은 이번 달에 신규로 가입한 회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매달 매달 신규로 가입되는 회원들은 이렇게 밑줄로 이렇게 표기가 되면서 아, 이분들은 이번 달에 가입한 신규 회원이구나라는 걸 요, 요 부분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퍼스트 라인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추천을 했던, 그러니까 퍼스트 라인에 있는 모든 회원들이 이렇게 모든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다음에 그분들의 최고 직급, 지난달 직급, 그리고 현재 이번 달에 달성을 하고 있는 직급들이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auto ship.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던 약간 살구색도 있고 녹색도 있고 이렇게 빈칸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녹색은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uto ship이 가동이 되고 있으니까 정상적으로 결제가 된 회원들, 그리고 아직 요 색깔이 녹색으로 바뀌지 않은 이 회원들은 auto ship은 신청이 되어 있지만 아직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적용을, 적용이 안 되고 있는 회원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빈칸들은 auto ship을 신청하지 않은 회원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분들에 대한 산하 전체 포인트도 볼 수 있고 육 세대 포인트까지 이 화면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도 저희 지금 일 대일 문의 등 콜센터 통해서 이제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게 글로벌 전산에 반영이 안 돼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유월 이십이일 날 오토십을 이제 첫 결제를 했어요. 그러면은 저희 전산에는 이렇게 칠월 오일 그리고 나서 제가 앞으로 칠월하고 팔월에 자동 결제일을 이제 매달 오일을 설정을 했습니다. 매달 오일로. 그러면은 저는 칠월 오일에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 전산에서는 결제가 됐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는 칠월 오일에 결제가 됐으니까 독일 전산에도 이렇게 녹색불로 바뀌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라고 문의를 하는데, 독일 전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유월 이십이일에 결제를 했으면은 만으로 삼십 일, 그래서 칠월 이십이일 이후에 이렇게 녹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팔월에도 역시나 오일에 결제가 정상적으로 됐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 분에 대한 오토십 글로벌 전산에서 오토십 반영은 팔월 이십이일 이후에 이렇게 확인이 가능해요. 이렇게 삼 회차가 끝나고 나서 새롭게 시작하는 일 다시 일 회차 구월 오일에는 한국 전산에서도 동일하게 보시는 것 같이 구월 오일에 이제 같이 새롭게 시작을 하니까 구월 오일에 한국 전산에서 결제가 되면서 독일 전산에서도 이렇게 녹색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눈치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확인을 보셨겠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삼 여기 표기가 있어요. 요거는 우리 저희 오토십은 삼 개월치 오토십이에요. 그래서 삼 개월 오토십 중에 일 회차, 그리고 이는 이 회차, 삼은 삼 회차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삼 다시 삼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그 다음 달은 삼분의 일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지금 또는 내 파트너가 아, 현재 오토십 몇 회차가 진행 중이구나 라는 거를 요, 요 화면을 통해서도 보실 수가 있으신 거죠. 그러면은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제가 유월 삼일에 일 다시 일 회차를 결제를 하고 그 다음에 매달 십오일에 결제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피엠 오피스는 만 삼십 일 때 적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국 전산에서는 아직 결제는 하지 않았는데 독일 전산에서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칠월 삼일에 미리 반영이 돼요. 그러다가 내가 칠월 십오일에 정상적으로 결제를 하면은 계속 이렇게 녹색불로 가게 되지만, 만약에 내가 오늘도 시-, 오늘이 십오일이죠. 오늘 이제 오토십 결제가 이루어졌는데 오늘 뭐 카드에 한도가 없던 잔액이 없던 또는 내가 카드가, 카드를 분실을 해서 카드가 변경이 됐던, 이래서 결제가 안 되게 되면은 내가 이렇게 녹색불이었던 게 이렇게 갑자기 빨간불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저는 어 내 산하 전체 포인트가 만 포인트였는데 갑자기 오늘 팔천 포인트로 포인트가 줄었어요. 이천 포인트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런 경우는 이렇게 미리 선 반영이 됐다가 오토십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포인트가 빠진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가 이제 내가 만약에 다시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어, 오토십 결제가 안 됐네 라고 확인을 해서 다시 결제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다시 녹색불로 들어오게 됩니다. 저희가 홈페이지에도 지금 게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오토십 결제 실패가 되면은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미리 피엠 오피스에는 백삼 포인트가 미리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실패가 되면 말 그대로 마이너스 포인트를 보내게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 내 산하에 전체 뭐 반품이 없는데 뭐 반품 공제액이 나왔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아, 내 산하에서 누군가가 오토십 실패를 했구나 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태까지는 저희가 어, 누가 실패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 부분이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계속 저희 쪽에 문의가 많았는데 이제 이 부분을 볼 수 있는 게 저희 한국 홈페이지에서 구현이 됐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My Office 들어가서 주문 관리, 그리고 여기 보시기는 오토십 하선 실패 내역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기 날짜를 조회를 했을 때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내 일 대, 이 대까지 해서 뭐 주문 일자, 그리고 진행 상태 카드 에러, 그리고 실패 사유도 어, 정 누구누구가 카드가 정지돼서 결제가 되지 않았고, 또 어느 내 산하의 누구에는 카드에 한도가 없어서 결제가 되지 않았고, 또 김 누구누구는 잔액이 없어서 결제가 되지 않았다. 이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산하 전체까지 나오는 게 아니라 내 기준으로 이 대까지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대를 벗어난 삼 대 이후로 만약에 실패가 났다고 하면은 내 파트너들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아, 내 산하에서 지금 누구누구가 지금 카드 실패로 결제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를 이 화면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그 화면을 말고도 저희 독일 전산에서는 저희 수당 명세표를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화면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지금 아시겠지만 한국 전산에서는 그냥 말 그대로 퍼스트 라인 보너스 얼마, 육 세대 보너스 얼마, 리더십 보너스 얼마 이렇게 딱 금액만 나오는데, 난 조금 더 디테일한 계산을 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독일 전산에서 admin 쪽에 마우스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 밑에 메뉴바가 뜨면서 커미션이라는 이제 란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내가 회원가입을 하고 수당이 나왔던 모든 명세표들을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십구 년도에 가입을 했다, 그래서 십구 년도 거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 오른쪽 위에 여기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십구 년도로 바꾸면 십구 년도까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지금 이천이십 년 일월서부터 칠월까지가 있는데 뭐 칠월달 명세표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여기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전체 표기에 대한 명세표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도 역시나 보시게 되면은 지금 밑에 보시게 맨 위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는 퍼스트 라인 보너스에 대한 내역이에요. 그래서 지금 위에 팀 파트너들의 매출에 나오는 퍼스트 라인 보너스, 팀 파트너, 그러니까 내 직대 또는 직대 밑에서 나오는 이제 퍼스트 라인으로 올라온 보너스에 대해서 이렇게 지브이에 대해서 계산이 되고, 여기 밑에 본인 매출에서 나오는 추가 보너스. 이 본인 매출은 저희가 매니저 이상 자격을 유지를 하면은 내가 구매한 거 추천인한테 가지 않고 본인이 돌려받잖아요. 그 부분까지 따로 표기가 돼서 퍼스트 라인 보너스를 해서 약 십 점 육이 유로, 그리고 내가 구매한 거에 대해서 삼십사 점 칠일 유로, 그래서 합치니까 사십오 점 삼삼 유로를 퍼스트 라인 보너스로 받게 되고, 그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후원 보너스, 이 후원 보너스는 저희 기존 육 세대 보너스인 거죠. 그래서 일 세대로 해가지고 이만 포인트 곱하기 오 퍼센트, 그리고 이 세대로는 만 천 곱하기 삼 퍼센트 해서 이 육 세대 보너스로 나는 이렇게 일 세대, 이 세대 합쳤더니 육백구십구 유로를 이렇게 받는다라고 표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티엠이라고 나와 있지만 요 티엠이 이제 독일에서는 이제 top management 보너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리더십 보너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번을 보니까 백삼 포인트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분은 예를 들어서 에스엠이라고 가정을 하, 하, 했을 때 직대가 에스엠 이상의 이미 직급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리더십 보너스는 밑에서부터 수당이 계산이 돼서 올라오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포인트가 그렇게 많았어도 이미 밑에에서 다 포인트에 대한 점수를 가져갔기 때문에 리더십 보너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분은 백삼 포인트에 대한 일 세대, 이 세대에서 약 이 유로 정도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육 세대와 리더십 보너스를 합쳤더니 약 한 칠백일 점 삼육 삼칠 유로가 나왔다라는 걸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게 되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퍼스트 라인 보너스 해가지고 숫자가 써져 있는데 요 보너스가 풀 보너스라고 보시면 돼요. 풀 보너스. 그래서 내가 한 명의 회원을 가입을 시켜서 그분이 풀세트를 구매를 해서, 저는 매니저 자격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백이십 유로, 하나로 계산하면 십오만 육천 원이죠. 그래서 백이십 유로가 발생이 됐다라고 해가지고 총 내가 이번 달에 받는 금액은 팔백이십일 점 삼칠 유로, 이거 곱하기 천삼백 원을 하게 되면은 제가 이번 달에 받는 총 수당을 확인이 가능하겠죠. 그렇게 따지면 약 한 백만 원 정도를 내가 이번 달에 받는다라고 이렇게 자세한 화면을 좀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조금 네 시 넘게 동안 십 분 정도 조금 더 초과를 했는데요. 이렇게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달 제가 이렇게 더 강조해서 얘기를 했던 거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다음 달에 이제 에이펙, 아시아 태평양 Congress가 진행이 되는데 이 피엠 오피스를 로그인을 할 수 있어야 다음 달에 저희 에이펙 Congress도 시청이 가능하고, 또 내가 앞으로 계속 이 피엠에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꼭 이 피엠 오피스를 보고 활용할 줄 알아야 내 파트너든 또는 나든 이렇게 누락이 없이 내가 원하는 직급을 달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을 잘 활용을 해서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로써 시월 온라인 비즈니스 아카데미의 공식 일정을 모두 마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서론에서 말씀